안녕하세요. 헬스 주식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제 이전 영상들 보시면 알겠지만은 저는 지금 국내 최초 내돈내산 주식 유튜버입니다. 한마디로 한다면은 제가 사지 못할 종목은 추천을 안 합니다. 이게 떨어졌건 오르건 상관없이, 급등주건 아니건 상관없이 내가 사지 않는 종목은 추천조차도 하지 않는 종목입니다. 기본적으로 제가 추천하고 제가 찍는 종목들은 다 좋은 종목이고 내가 스스로 산다라는 생각을 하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만약에 내가 물려있는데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있다 그러면요, 여러분들과 저는 함께하는 입장이니까 동반자라고 생각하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진짜 내돈내산으로 박쥐처럼 옮겨가는 게 아니라 내가 살 수 있는 종목만 추천하는 진짜 유튜버 저 헬스 주식 한번 믿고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일요일 올해의 마지막 날입니다. 여러분들 올 한 해 진짜 진짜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사다난했습니다. 특히 셀트리온 주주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 위쪽에서 물려 있으신 분들이 많은데 작년부터 쭉쭉 떨어져 가지고 원래 아마 팔월 달에 최저점 찍으면서 진짜 마음이 많이 상하셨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런 것들 다 딛고 이제 올라가고 있잖아요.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매물대 소화하는 싸움을 하다가 어 쭉쭉 올라갈 것 같아요. 여기서 한 번 더 싸우겠죠. 예, 한 이십오만 원 선. 여기서 한 번 더 싸우고 그 다음에 이십팔만 원 선까지 올라가서 싸우고 한 삼십만 원대까지 이월 중으로는 도달할 것 같으니까 뭐 크게 걱정하지 마세요. 셀트리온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셀트리온 이십사 년 적정 주가를 육십팔만 원으로 보고 있습니다. 뭐 뒤에 뭐 우수리로 육십팔만 사천오백 원 정도 가지 않을까라고 주변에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게 셀트리온이 가진 지금 회사에서 프로젝트 진행 중인 것들이나 안 그런 신사업 부분이나 그 다음에 지금 뭐 램시마 S, 아 램시마 에스씨 맞나? 그러한 미국에서 이것저것이나 그래가지고 총 이것저것의 재료들을 다 보니까 그 정도 육십팔만 원이 아니라 칠십만 원, 팔십만 원도 가능하지 않나. 하지만 이건 힘을 받았을 때 이야기고 시장의, 시장 자체가 그냥 적당하게 올라간다면은 육십팔만 원 정도로 여름 안에 찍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 헬스 주식은요, 이십사 년도에 셀트리온이 육십팔만 원은 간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육십팔만 원 찍는 그날까지 저는 하루도 빠짐없이 셀트리온 영상을 찍을 테니까, 자, 셀트리온 주주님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어, 저의 영상, 셀트리온 영상들 좀 홍보 좀 해주세요. 예. 저는 진짜 좋은 주식이고 제가 살 수 있는 주식이 아니면 영상을 안 찍어요. 그리고 이렇게 구독과 홍보가 되고 셀트리온이 육십팔만 원 간다는 사람들의 목소리가 커져야지 세력들이 쉽게 못 찍어 누릅니다.
개미들이 똑똑해지면요, 세력들도 눈치를 보기 때문에 쉽게 못 찍어 눌러. 그런 것들까지 염두에 두기 때문에 제 영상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셀트리온 사실 이전 금요일부터 사실 금, 토, 오늘 일요일이잖아. 아, 삼 일 동안 이게 장이 없으니까 뭐 할 말이 없어요. 솔직히 말해도. 말해서 그래도 육십팔만 원 가는 그날까지 나 한 편도 안 쉬고 찍는다 했으니까 찍어야 돼요. 그래서 뭐 똑같이 이야기를 하는데 왜 맨날 같은 말 한다라고 하는데 시장이 안 열려서 그런 거예요. 그 정도는 조금 이해를 해주세요. 뭐 그 다음에 자, 지금 셀트리온은 사실 이미 출발을 했죠. 올라가고 있어요. 여유로워요. 제가 셀트리온 처음 찍을 때 욕을 진짜 많이 먹었는데 삼성전자처럼 움직일 거라고 했어요. 그런데 셀트리온이 무슨 삼성전자처럼 움직이나 했는데 봐봐, 삼성전자랑 똑같이 움직이잖아요. 이거 삼성전자 차트예요. 셀트리온 차트 아니에요. 셀트리온 차트예요. 똑같이 움직이잖아. 박스권 뚫고 그냥 올라가는 거잖아요. 다만 차이가 있다면 높이 차이가 조금 있는데, 자, 삼성전자가 이렇게 가니까 지금 삼성전자가 뚫으니까 뭐 구만 전자 간다, 십만 전자 간다 이런 뉴스들 많이 나오잖아, 우리 주변에. 그러면서 이제 주식을 모르는 철수 엄마, 영희 엄마, 미니 엄마, 민수, 철이 뭐 주식 모르는 사람들이 삼성전자 들어가면서 주식을 시작해. 개인 물량들이 들어온단 말이야. 이 사람들이 삼성전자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이제 주변에 사람들 물어보면은 바이오주, 바이오주 대장이면 셀트리온, 뭐 이차전지 대장이면은 뭐 금양 에코프로, 뭐 그 다음에 반도체, 뭐 한미 반도체, 뭐 요런 것들을 들어가겠지. 이렇게 되면은 이제 서서히 박스권을 뚫으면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이게. 그러면은 셀트리온 또 셀트리온 또 이러한 것들이 영향을 받아가지고 한 육십팔만 원까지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이 외에도 지금, 어, 지금 아랫자리에서 그 옛날 이차전지가 밑에서부터 위로 쭉 하면서 올라갈 때처럼 이십삼 년도에 미쳤었죠, 진짜 금양 에코프로. 이렇게 올라가는 것처럼 올라가는 친구들이 많, 많을까요, 적을까요? 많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돈을 많이 벌려면은 셀트리온 하나만 볼 수는 없겠죠. 그러면 어떤 걸 봐야 되나? 이 아랫자리에서 자리 잡고 시장빨 타면서 위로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친구들 잡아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잡아야 된단 말이에요. 자, 요거 근데 잘 모르잖아. 요거 내가 알, 가르쳐 드릴게요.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정보라고 댓글 달아주셔서 구독자인 거 한 번만 확인해 주세요. 다시 한번 말할게요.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댓글 하나만 달아주세요. 자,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도에 제이의 에코프로, 제이의 금양처럼 위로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것들 아랫자리에서 잡으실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자, 지금 안 늦었어요. 지금 빠르게 일월 이일 땅 시작하자말자 새해 첫 단추를 잘 끼워보자고요. 자, 여러분들 셀트리온 육십팔만 원 가는 그날 다른 종목들도 폭발적으로 올라가서 올해는, 어, 올해가 아니죠. 이제 내년에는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주식으로 천만 원 벌었다, 이천만 원 벌었다가 아니라 나 주식으로 집 하나 샀어, 강남에 아파트 하나 샀어, 나 주식으로 벤츠 뽑았어, 이런 이야기 한 번씩 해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다들 한번 파이팅해서 돈 한번 많이 벌어보자고요. 이십사 년도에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자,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라고 문자 주시고 댓글 하나씩 달아주세요. 여러분들의 첫 대박 수익 시작은 저한테 문자 보내는 걸로부터 시작됩니다. 별거 아니죠. 쉽게 쉽게 한번 돈 벌어봅시다. 자, 셀트리온 파이팅! 그리고요, 지금 시장 자체가 많이 불안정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급락하면서 힘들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종목들이 잘 나가다가 꼬꾸라지면은 추매를 언제 해야 되나 이런 것들만 계속해서 봐야 되는데 이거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어, 하지만 여러분들 계속해서 내 종목만 바라보면서 추매 언제 하나만 생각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자, 여러분들께 그래가지고 제가 한 가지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시장에 좀 대장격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요. 지금 박스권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박스권 밑으로 지금 떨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박스권을 돌파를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박스권 돌파 시도를 하고 만약에 박스권 이제 조만간 돌파가 나올 건데, 그렇게 되면 각종 뉴스 기사에 구만 전자 간다, 십만 전자 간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올 거란 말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사람들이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바이오주들이나 일반적인 종목들은 잘 몰라. 그런데 이 삼성전자만큼은 알아요. 왜냐하면 삼성 휴대폰 쓰고 삼성 뭐 삼성 티비 쓰고 삼성 세탁기 쓰고 다들 쓰니까 삼성은. 그래가지고 삼성전자가 올라간다는 소리에 삼성전자 하면은 주가의 안정성, 안전하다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주식을 잘 모르는 옆집 아줌마, 사회초년생 철이, 민수, 뭐 뒷집 할머니 이런 사람들이 너도 나도 삼성전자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예, 주식을 시작한단 말이에요. 음, 그렇잖아요. 우리도 삼성전자로 시작했잖아요, 처음에는. 예, 그렇게 하다가 주식이 좀 뭔가 재미없어. 재미없어지면은 이제 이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이나 안 그러면 여러분들처럼 유튜브 찾아보거나 해가지고 다른 종목들을 하나 둘씩 찾아본단 말이지. 즉 시장에 새로운 개인 투자 자금이 들어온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시장이 어떻게 되겠어요? 장이 지금은 불안정하지만은 돈이 수급이 처음에는 개인 자금, 이러다가 외국인 어, 기관들이 한국 투심이 살아났다고 판단하고 돈이 들어오면은 시장이 안정성으로 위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자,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이때 지금 아랫자리에서 어느 정도 저점을 다지고 세력들이 체크를 하고 있는 종목들이 수급이 개인 수급들이 들어오면은 폭발적으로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이것들을 우리가 미리 선점해가지고 가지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상황이 어떻게 보면은 작년이랑 비슷해요. 작년 연초랑 비슷한데, 원래 연초랑 비슷한데 이때도 그랬어요. 사실 에코프로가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였고 금양 이차전지 관련주다. 어, 이렇게 해서 들어가자라고 이월 이십일 날 장전에 벌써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리고 이게 어떻게 됐어요? 금양, 예, 해피하게 끝났어요. 보시면은 칠월 이십육일 꼭대기로 간 날, 예, 이렇게 안내를 드렸어요. 어, 특별 장기주 매도 에코프로 천 퍼센트, 금양 사백팔십 퍼센트에서 샴페인 터트리자, 일찍 퇴근하자 이렇게 했습니다. 예, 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벌었죠. 이때도 사실은 이미 아랫자리에서, 아랫자리에서 이미 어, 저점을 다지고 이제 스물스물스물 장이 돌아오면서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친구들을 선별해서 드린 겁니다. 자, 저 헬스 주식 정보력 하나만큼은 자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이 정보란, 정보주들은요, 차트상 세력들이 매집봉을 포착을 하고요, 실제 세력들이 삼 개월 정도 매집 물량을 한 것을 계산해서 우리 진짜 엄청난 정보원들의 정보를 교차 크로스 비교를 해서 여러분들께 드리는 겁니다. 제 정보원들이요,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요, 제 정보원들은 실제로 사무실을 운영 중인 세력분들, 세력 형님들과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메이저 일간지, 뭐 조선일보, 뭐 매일신문, 제가 이야기 못하지만 그런 메이저 일간지의 사회부 경제부 기자님들, 그리고 전현직 국회의원 비서관 다수분들과 교차 검증을 통해서 이 정보가 맞다, 그리고 차트상에 확실하다, 그리고 누가 운영 중인 세력들이 있다라고 판단이 들어서면은 저는 여러분들께 쏴드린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제가 그냥 무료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장이 힘든데 계속해서 안티들 설쳐대죠. 그 다음에 세력들은 마구마구 개미 털죠. 공매도 시끄럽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벌기 너무 힘듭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세력들에게 당하는 꼴을 보기 힘들어서 제가 직접 유튜브 채널 개설하고 종목들 힘내라고 하고 안티들에게 욕도 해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 이쪽으로 정보 혹은 헬스 주식이라고 문자 주십시오. 그러시면은 여러분들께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정보들 실제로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매집 물량이 어느 정도 있고 정보원들의 교차 크로스한 이 대박 정보주들을 여러분들께 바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내 몸뿐만 아니라 계좌도 건강하게 만들어 봅시다. 예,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 혹은 헬스 주식이라고 문자 주신다면은 바로 이러한 상승 대박 정보주들 쏴드리겠습니다. 자, 대신에 제 부탁 하나만 들어주세요. 예, 제 영상 구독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저도 채널 좀 키웁시다. 그리고 문자 보내주시고 나서 댓글, 뭐 정보 혹은 감사, 파이팅, thank you 뭐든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세요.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세력들에게 털리지 맙시다. 우리 계좌도 몸도 건강하게 만들어 봅시다. 헬스 주식입니다. 예, 빨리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라고 문자 주신 다음에 저의 대박 상승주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제 부탁은 이게 다입니다. 자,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